해자축월의 병화. 겨울은 화기가 쇠하고 만물이 쉬는 시기이므로 병화의 존재 가치가 미미하다. 병화는 다시 오는 봄을 기다리며 사는 명이다. 수다하면 무토로 제방하며 갑목을 심으면 초년고생은 있어도 부귀하다. 만약 겨울에 신금계수를 본다면 일의 성사가 매우 어렵다. 배수운에서 정화 무토가 올 때 밝아진다. 용신은 무토 갑목이다. 해월의 병화. 해월은 임수가 왕하면서 한습하여 무토로 제한 제습하고 갑목이 투간하여 근지를 이루면 귀명이 된다. 법, 해묘미 목국을 이루면 경금으로 재벌 해주어야 하고 정화와 경금이 같이 투간되면 길명이다. 용신은 무토, 갑목이다. 자월의 병화. 엄동설한에 자월은 무토로 제방하여야 하지만 특히 자월 병화는 지지에 무토의 근지가 되는 술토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 지지에서 진토도 왕한 물을 잡아줄 수는 있으나 진토는 본래 습토이고 수의 고장이라 해당 육친의 노고가 따른다. 용신은 무토, 정화, 갑목이다. 축월의 병화. 축월은 동토로 이양이 시생하며 삼양으로 나아간다. 토왕하여 갑, 을목을 선용한다. 축월, 병화는 기가 쇠잔하여 반드시 목이 필요하고 축월은 사유축과 동시에 금기가 투간하면 겁재인 정화의 도움이 절실하다. 용신은 갑목, 을목, 정화다.